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여러분, 성경 말씀이 이해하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성경 말씀은 사실은 대단히 쉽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생명과 구원을 얻는 말씀을 주고자 하시는데 어렵게 쓰셨겠습니까? 아니지요. 어린아이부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공부를 많이 했건 하지 않았건 누구나 알 수 있도록 쉽게 쓰여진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은 마치 부모가 자식을 타이르듯이 연인들이 사랑을 고백하듯이 쓰여진 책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상한 구절이 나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예수님은 알아듣기 쉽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너무 어려워서 못 알아듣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떠나갔대요. 아니, 어째서 쉽게 설명하신 예수님 말씀을 못 알아들었을까요? 이 사람들은 왜 예수님의 말씀을 어렵다고 한 것일까요? 두 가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를 이해시키려 할 때 어려운 법입니다. 아무리 쉬운 말로 말한다 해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를 이해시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예를 들어 남자들은 축구 이야기만 나오면 흥분하고 좋아하지만 축구를 모르는 여성 앞에서 축구 이야기를 하면 아유, 공 하나만 던져주면 저렇게 죽자사자 뛰어다니는 저 단순무식한 남자들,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남녀 교제의 사랑의 세계를 모르는 초등학생들에게 김추자의 노래 님은 먼 곳에 이 노래를 들려주면 아니, 님이 뭐길래 그가 없으면 못 사는가, 마음도 주고 눈물도 주고 꿈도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어려워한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늘의 세계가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보이는 세계가 전부인 줄 알았던 것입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을 단지 배고픔을 해결해 주시고 로마의 학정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메시아로만 이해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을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이야기하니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둘째, 싫어하는 사람이 말하면 어렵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말하면 쉽게 이해하죠. 과거 학창시절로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 가장 좋아하던 과목, 가장 싫어하던 과목이 무엇이었나요? 아마 모두가 동의하실 텐데요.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이 가르치는 과목은 제일 재미있고 성적도 잘 나왔을 것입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말하는 것은 머리에 쏙쏙 들어오지만 싫어하는 사람들이 말하면 갑자기 머리가 하얗게 변해버립니다. 서너 살 된 아이가 밖에 나가서 놀다가 막 울면서 뛰어들어옵니다. 동네 형들에게 과자도 빼앗기고 장난감도 빼앗기고 넘어져서 흙투성이가 되어 엄마 품에 안깁니다. 원래도 발음이 똑똑하지 않은데 울면서 말하니까 무슨 말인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엄마는 알아듣습니다. 아이와 마음이 통하기 때문에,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어렵다고 한 사람들, 그 마음 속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갈 때 베드로가 한 말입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베드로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 이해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지요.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미지의 세계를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하나님, 내 좁은 세계 속에 갇혀서 하늘의 세계를 보지 못합니다. 땅의 것만을 추구하다 보니 하나님의 놀라우신 위로와 풍성과 영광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제 저는 제 마음의 문을 열고 하늘의 세계를 바라봅니다. 내 사랑하는 구주의 말씀이기에 어렵더라도 사모하며 받아들이고 순종하렵니다.